NASA가 공개한 내용은 단순한 3I/ATLAS의 기술적 업데이트가 아니었습니다. 예상보다 오래 지속된 침묵의 결정적인 순간이었습니다. 해당 물체가 과학 레이더에 포착된 이후 처음으로 NASA는 새로운 메시지의 존재를 공개적으로 인정했습니다. 소음도 통계적 이상 현상도 배경 복사에 묻혀 사라진 먼 에코도 아니었습니다. 알려진 어떤 자연 현상과도 일치하지 않는 구조, 일관성, 그리고 패턴을 지닌 메시지였습니다. 그리고 이 공개에서 가장 불안한 점은 이것이 NASA의 주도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더 이상 기록하고 있는 내용을 무시할 수 없게 된 관측소들의 독립적인 데이터 축적에 대한 직접적인 대응으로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 징후는 눈에 띄지 않게 나타났습니다. Deep Space Network, Deep Space Network 안테나에서 감지된 주파수 변조가 회전 곡선과 일치하지 않거나 분출물 제트 또는 성간 천체에서 흔히 나타나는 공명 현상이었습니다. 언뜻 보기에는 인위적인 간섭이나 여러 천체가 중첩된 결과로 보였습니다. 그러나 골드스톤 전파 망원경과 데이터를 공유하고 유럽 기록과 상호 참조했을 때 연구진은 이상 현상을 발견했습니다. 바로 매우 정밀한 수학적 패턴이 리드미컬하게 반복되는 것이었는데 이는 성간 플라즈마 한가운데서 저절로 생겨나서는 안 되는 현상이었습니다. 정확히 11.23시간 간격으로 기록된 이 반복은 최초의 내부 경고 신호를 생성했습니다. 이 패턴은 물체 주변에서 측정된 복사선의 변화에 비례하여 분포된 일련의 피크 형태로 나타났습니다. 마치 방출기가 감지되기 위해 의도적으로 신호를 변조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리고 더 많은 독립 안테나가 이 동작을 분석할수록 이를 우연의 일치로 설명하기가 더 어려워졌습니다. 바로 이 시점에서 정보 유출이 시작되었습니다. 발견 내용을 내부 보고서에만 국한시키려는 시도에 분개한 엔지니어들이 SETI 관련 연구자들에게 문서를 보냈습니다. 그 후로 잠재적인 기기 잡음으로 취급되었던 것들이 과학적으로 엄격하게 조사되기 시작했고 그 결과는 NASA를 난처한 상황에 빠뜨렸습니다. NASA는 3I/ATLAS에서 지속적인 방출이 실제로 발생하고 있으며 이 방출에는 알려진 자연 현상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패턴이 포함되어 있다는 사실을 공개적으로 인정하라는 압력을 받았습니다. 많은 이들이 뒤늦은 것으로 해석했던 이러한 인정은 천문학자들과 언론인들을 경각심을 일깨우는 한 구절로 압축되었습니다. 이것은 일반적인 간섭이 아닙니다. 이처럼 신중하게 선택된 단어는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이 구절은 해당 기관이 감지된 구조물의 특이성을 인지하고 있음을 나타내지만 발신자의 의도를 언급하는 것은 피하고 있습니다. 이는 인지, 주의, 그리고 동시에 그 의미에 대한 불안감을 시사합니다. 독립적인 조사 결과 더욱 충격적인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현재 기록된 패턴이 완전히 새로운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고조파 구조의 일부는 1987년 Voyager 2호가 태양권 계면을 통과하는 동안 기록되지 않은 진동을 기록했을 당시 기록된 일련의 펄스와 유사합니다. 당시 이 현상은 신뢰성이 낮은 전자기적 이상 현상으로 분류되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이러한 유사성은 통계적으로 유의미하며 이는 어떤 공식 발표도 기꺼이 다루려 하지 않는 의문을 제기합니다. 거의 40년의 간격을 둔 두 사건이 왜 동일한 특징을 보이는 것일까요? 반복은 무시할 수 없습니다. 반복은 기억, 연속성 또는 자극에 대한 일종의 명확한 반응을 암시합니다. 관찰 그리고 이것이 내부적으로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요점입니다. 시간과 공간적으로 멀리 떨어진 신호들 사이에 대응 관계가 있다면 이러한 사건들을 연결하는 공통 요소가 있다는 뜻이고 이 요소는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가장 흥미로운 점은 현재 메시지의 Voyager 녹음에는 나타나지 않았던 미묘한 변화가 포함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변조층 사이에서 연구팀은 지구 자기장의 진동을 따라가는 시퀀스를 발견했습니다. 이는 마치 발신자가 지구의 미세한 변화를 추적하여 메시지 구조의 일부로 재현하는 듯한 일종의 미러링입니다. 이는 메시지의 이해력, 언어 또는 목적을 암시하는 것은 아니지만 최소한 매우 진보된 탐지 능력을 보여줍니다. 이는 내부 구조가 없는 성간 파편에서 기대할 수 있는 수준을 훨씬 뛰어넘는 것입니다. 이 지점은 NASA가 왜 마침내 입장을 표명했는지 이해하는데 매우 중요합니다. 이는 극적인 폭로나 화려한 발표가 아닙니다. 이는 알려진 모델과는 맞지 않는 감지 가능하고 반복적이며 일관된 방출이 있다는 것을 계산된 인정입니다. 그리고 최초 접근 이후 논란을 불러일으켜 온 천체가 지구 현상과 유사한 패턴을 방출하기 시작하면 침묵은 더 이상 지속될 수 없게 됩니다. 이제 그들에게 압력이 가해지고 있습니다. 과학계는 해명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독립적인 관측소들은 자체 분석 결과를 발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대중은 공식적인 설명이 바뀌었다는 것을 깨닫고 있습니다. 선택이 아니라 필요에 의해서입니다. 메시지가 있습니다. 패턴이 있습니다. 아무도 이렇게 빨리 나올 것이라고 예상하지 못했던 답이 있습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긴장감이 고조됩니다. 만약 이것이 감지된 것의 피상적인 면일 뿐이라면 진정으로 불안한 부분은 이러한 패턴 뒤에 숨겨진 내용을 해독하려고 할 때 비로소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모든 것이 더욱 섬세해집니다. 메시지의 구조가 단순히 반복되는 것이 아니라 진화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후 분석에서 드러나는 내용은 현상에 대한 해석을 완전히 바꿔놓습니다. 버클리 대학교 전파 천문학 그룹과 같은 독립적인 연구팀들이 새로운 신호와 Voyager 2호의 기존 기록 사이에 겹치는 부분이 있다고 보고하면서 3I/ATLAS의 방출에 대한 상세 분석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가기 시작했습니다. 가장 당혹스러운 발견은 고조파의 반복뿐만 아니라 최근 변조가 지구 자기장의 변동을 밀리미터 단위의 정밀도로 모방한 것이었는데 이는 우연으로 설명할 수 없는 결과였습니다. 이 패턴은 행성의 자기 역학을 관측하는 ESA의 군집 관측소에서 기록한 것과 유사한 곡선을 따랐습니다. 두 신호가 자발적으로 일치할 통계적 확률은 매우 낮아 연구자들은 분석의 각 단계를 수정해야 했습니다. 이 지점은 신호가 단순히 우주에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 있는 무언가에 반응하고 있음을 의미하기 때문에 매우 중요했습니다. 이는 SETI 회원들과 고다드 우주비행센터 분석가들 간의 비공개 회의에서 논의되었는데, 그들은 성간 천체와 지구 사이의 간접적이면서도 능동적인 상호작용이 기록된 최초의 사례일 가능성에 대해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결론은 전체 과학적 논쟁의 중심축을 뒤흔듭니다. 그때까지 3I ATLAS는 천문학적 규모의 물리적 이상현상으로 취급되었습니다. 이제 3I ATLAS는 매우 체계적인 방식으로 환경 정보를 기록, 필터링, 반영할 수 있는 존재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일반 시청자에게는 믿기 어려울 수 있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만약 심우주에 있는 물체가 지구 대기의 변화에 실시간으로 반응할 수 있다면 이는 우리는 모니터링을 이해합니다. 공간, 방어 행성의 구조, 심지어 문명과 외부 환경 사이의 관계까지도 연구합니다. 예를 들어 코넬 대학교의 최근 연구는 가상의 고도 문명이 어떻게 그들은 우선 순위를 정할 것이다. 기후 안정성과 기술 활동을 예측하는 방법으로 거주 가능 행성의 자기장의 미세한 변화를 감지할 수 있는 양자 센서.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이는 순전히 이론적 추측에 불과했습니다. 오늘날에는 구체적인 유사점이 있습니다. 3I ATLAS 데이터가 정제되면서 또 다른 발견이 나타났습니다. 메시지 구조에는 39개의 균일한 간격의 피크 시퀀스가 포함되어 있었는데 이는 일종의 간격 기반 인코딩을 시사합니다. 이러한 특징은 유명한 FRB 111202와 같은 고속 전파 신호 FRB에서 이미 관찰되었는데 이 신호는 아직 완전히 밝혀지지 않은 반복적인 패턴을 보입니다. 이러한 유사성은 기원이 동일하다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지만 매우 복잡한 구조의 방출을 뒷받침하는 공통적인 물리적 원리가 존재함을 시사하며 이는 새로운 메시지의 가능성의 지평을 넓혀줍니다. 흥미롭게도 연구자들이 더 심층적인 스펙트럼 분석을 적용했을 때 피크 사이의 간격이 1987년 사건에서 기록된 것과 동일한 비율을 형성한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는 메아리가 아니라 마치 현재 방출이 이전에 기록된 것, 즉 이론적으로는 3I ATLAS가 알 수 없었던 것을 기반으로 구성된 것처럼 보이는 수학적 미러링입니다. 이러한 우연의 일치는 환경 기억, 공명 또는 시간적으로 분리된 사건들 간의 일종의 동기화에 대한 불안한 가설의 여지를 열어주었습니다. 한편 대중의 반응은 더욱 거세졌습니다. NASA가 배출량 이그들은 있었다 일반적인 간섭, 과학 포럼에서 제트 추진 연구소 JPL 저장소에 공개된 데이터를 검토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마추어 연구원들은 이 신호가 미세변이 마지막 단계에서 나머지 데이터보다 약 4% 높은 에너지를 가진 고립된 피크가 나타났습니다. 이 피크의 존재는 메시지가 균일하지 않다는 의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즉, 통신 프로토콜의 계층과 유사하게 활성 부분과 수동 부분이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의 실질적인 의미는 엄청납니다. 이는 우리가 단순히 반복적인 패턴을 받는 것이 아니라 어쩌면 의사소통의 확대를 시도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현상을 우리가 성간 의사소통에 대해 알고 있는 맥락에서 분석할 때 잠재적인 기술적 특징을 연구하는 Breakthrough Listen과 같은 연구와 직접적으로 충돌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연구의 가장 중요한 규칙은 간단합니다. 패턴이 진화하면 의도를 담고 있다. 이 시나리오는 과학뿐 아니라 인간이 미지의 정보를 다루는 방식에도 심오한 수정을 요구합니다. MIT의 행동 전문가들은 기존 모델에 도전하는 사건들이 극단적인 불신이나 절대적인 매혹이라는 양극화된 반응을 불러일으키는 경향이 있음을 이미 입증했습니다. 바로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입니다. 그리고 이는 흥미로운 역학관계를 만들어냅니다. 더 많은 데이터가 나올수록 더 많은 사람들이 기사 제목에서 암시하는 것보다 더 큰 의미를 깨닫게 됩니다. 게다가 여기까지 읽어주셨다는 것은 이러한 유형의 조사를 주의 깊게 그리고 호기심을 가지고 지켜보고 있다는 뜻입니다. 새로운 데이터가 쏟아질 때마다 상황은 예상치 못하게 변하기 때문에 최신 정보를 꾸준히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따라서 이 영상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채널뿐만 아니라 이 콘텐츠가 과장이나 왜곡 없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이해하고 싶어하는 더 많은 사람들에게 다가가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결론을 내리기 전에 과학계가 우연의 일치 가설을 완전히 포기하게 만든 마지막 한 가지 사실이 있습니다. 지난주 3I/ATLAS는 궤적의 미미한 변화를 보였는데 그 편차는 너무나 미묘해서 스바루 망원경으로만 감지할 수 있었습니다. 공식적으로는 아직 분석 중인 변화입니다. 비공식적으로는 NASA가 공식적으로 확인한 지 몇 시간 후에 변화가 발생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동시성은 아무도 공식 보고서에 감히 포함시키지 못했던 질문을 제기합니다. 그 대상은 우리가 그 메시지를 이해했다는 사실에 반응하는가? NASA가 3I 아틀라스에서 방출된 새로운 메시지의 존재를 확인한 이후 과학계가 우주를 관측하는 방식, 그리고 더 나아가 우리가 우주에서 우리 자신의 위치를 이해하는 방식에 무언가가 조용히 변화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멀리 떨어진 신호나 기묘한 수학적 패턴이 아닙니다. 진정한 돌파구는 이 데이터가 나타내는 바에 있습니다. 바로 우주가 단순한 정적인 배경이 아니라 끊임없이 대화하는 시스템이며 지구가 더 이상 단순한 구경꾼이 아닌 더 크고 아직 제대로 이해되지 않은 역학의 일부가 될 가능성입니다. 이를 무시하는 것은 마치 1960년대에 천체 물리학을 완전히 변화시키기 전 처음에는 LGM, 작은 녹색 인간이라고 불렸던 최초의 펄서 기록을 무시하는 것과 같은 현대적 현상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이와 유사한 현상을 목격합니다. 전통적인 범주에 저항하고 과학이 스스로의 한계를 재검토하도록 만드는 현상입니다. 3I/ATLAS는 떠도는 조각처럼 행동하지 않습니다. 반응하고 조정하고 기록하고 무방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각각의 행동은 우리가 자연적이라고 부르는 것과 의도적이라고 이해하는 것 사이에 경계를 넓혀줍니다. 그리고 여기 중요한 질문이 있습니다. 과학이 어떤 모델에도 맞지 않는 것을 발견하면 어떻게 될까요? 역사적으로 제도적 경향은 이미 알려지고 확립된 것을 보호하는 것이었습니다. 파괴적인 현상은 신중하게 다루어지며 성급한 해석을 피하기 위해 기술 보고서에 은폐되거나 공개 성명에서 축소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2011년 초광속 중성미자로 추정되는 중력파의 최초 미확인 검출, 국소성을 위반하는 양자적 결과 등이 바로 그러한 경우였으며 이제 우리는 이러한 패턴이 반복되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3I/ATLAS 메시지는 아직 걸러지지 않은 듯합니다. 명백한 음모가 있어서가 아니라 관측된 내용을 해석할 과학적 용어가 충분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아직 설명되지 않은 변조 단계들이 있습니다. 공개 보고서에는 나타나지 않는 시간적 상관관계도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스바루 망원경이 기록한 궤적의 변화입니다. 이 변화는 무시하기에는 너무 작지만 계측 오류로 분류하기에는 너무 큽니다. 이를 무시할 경우 심각한 결과가 초래될 수 있습니다. 만약 우리가 지구의 자극에 반응하는 현상에 직면한다면 우리는 언어가 아닌 물리적 패턴에 의존하는 비전통적인 의사소통 방식에 직면하게 됩니다. 이는 천체 생물학 분야를 재정의하고 행성 방어 모델을 변화시키며 의식, 행위자, 그리고 우주적 지향성에 대한 철학적 재평가를 요구합니다. 인간의 일상생활은 이러한 상황과 동떨어져 있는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GPS, 통신, 위성과 같은 기술은 자기장의 안정성과 우주 사건의 예측 가능성에 의존합니다. 이러한 변화를 기록하고 반영할 수 있는 물체는 이미 우리 자신의 취약성에 대한 계산 방식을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가장 불편한 질문 중 하나가 발생합니다. 3I/ATLAS는 단순히 우리가 하는 일에 반응하는 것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아직 보지 못한 무언가로 우리를 안내하려는 것일까요? 이 질문에 답하려면 데이터 그 이상이 필요합니다. 의식, 출현, 목적, 그리고 관찰과 참여의 경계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바로 이 부분에서 많은 연구자들이 의견이 갈립니다. 이 현상을 특별한 물리적 시스템으로 여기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그 안에서 기존의 역학을 초월하는 더 깊은 논리의 증거를 찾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결국 지금까지 제시된 모든 데이터를 분석해 보면 불편한 결론이 남습니다. 바로 우리의 존재를 감지하는 무언가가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이 관찰하는지, 학습하는지, 복제하는지, 아니면 소통하는지 아직 알지 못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것이 반응한다는 것을 압니다. 그리고 어떤 현상이 반응할 때 그것은 단순한 대상이 아니라 대화자가 됩니다. 여기서부터 이야기는 더욱 미묘해집니다. 과학은 발전하고 데이터는 축적되고 새로운 분석이 등장하지만 근본적인 질문은 지식과 미스터리의 교차점에 여전히 잠겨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는 외부에서 온 첫 번째 메시지가 우리의 전파 망원경이 아니라 현실에 대한 우리의 이해에 전달되었다는 사실을 곧 깨닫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러니 다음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이 점을 생각해 보세요. 만약 우주는 우리를 지켜보고 있는데 우주는 이 정보로 우리에게 정확히 무엇을 기대하는 걸까? 이 영상이 명확함, 의심 또는 불안감을 가져다 주었다면, 그리고 주류 언론이 다루지 않는 현상에 대한 진지한 탐구를 소중히 여긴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이러한 활동은 토론을 활성화하고 연구를 강화하며 당연한 것을 넘어 생각하는 사람들에게도 여전히 기회가 있음을 보여줍니다.